아, 이걸 라이브로 못 보다니. 씨. 아, 씨. 아. 네, 여러분, 아스톤빌라전을 놓친 코시보입니다. 일단은 레전드 경기를 놓쳤어요. 또 최근 코시보의 4경기 전적을 보면은 맨더비 경기 0대 0으로 끝났죠. 네, 그거 라이브로 봤습니다. 네, 크리스탈 팰리스 경기 2대 0에서 5대 2가 된 경기, 그거 블루 스크린 떠서 보긴 봤는데 제대로 집중해서 보지 못했어요. 네, 입중계도 못했고요. 에버튼 경기, 네, 제가 봤죠. 입중계 했고요. 2대 0으로 이겼습니다. 후반 막판에 두 골이 나오면서 뭐 무난한 경기였어요. 그리고 오늘 새벽에 있었던 아스톤빌라 경기 2대1 아구에로의 9320 재현, 우리 누황이 그걸 해냈죠. 그 경기 못 봤고요. 입중계도 못했습니다. 제가 경기를 안 볼 때마다 이런 레전드 경기가 나오는 게 굉장히 안타깝고 씁쓸합니다. 결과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놀래서 일어나가지고 어? 나 왜 지금 일어났지? 하면서 너무 멘탈이 깨진 나머지 스포를 당하면 안 된다는 생각도 못하고 그냥 경기 결과를 보게 됐어요. 2대1이더라고요. 그러고 깨달았죠. 아, 하이라이트는 보면 안 되겠다. 아무튼 퇴근하고 와서 하이라이트를 지금 볼까 합니다. 네, 일단 하이라이트 좀 볼게요.
스포티비 풋볼 리버풀 대
일단 시티 라인업 나오고 오르테가가 나왔고 골키퍼는 마테우스 누네스, 후뱅 디아스, 그바르디올, 오레알리 뭐 항상 나오는 포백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원볼란치에 코바치치가 나왔네. 4141로 나왔구나. 그리고 실바, 메가티, 귄도안, 마르무시를 또 측면으로 뺐죠. 그리고 데브라이너를 원톱에 놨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맞아요. 마르무시를 원톱에 두는 것보다 측면으로 뺐을 때 마르무시가 훨씬 더 위협적인 것 같았어요. 펩도 그렇게 느꼈는지 마르무시를 측면으로 빼고 이번에도 데브라이너가 제로톱이 되도록 지금 기용할 수 있는 선수들로 잘 꾸려진 라인업인 것 같아요. 일단 좋습니다. 시작부터 래시포드 뭔데? 슛! 오, 골대! 오, 시작하자마자 래시포드 골대. 와, 시작하자마자 한 30초 만에 골대를 맞춰버리네. 아스톤빌라가 이 골대 징크스로 시작을 했네. 와, 근데 래시포드는 아스톤빌라 가서 더 잘하는 것 같아. 자, 마르무시 측면에서 받았고, 좋아. 한 명 제껴놓고 골! 와우. 베르나르도, 너가 넣은 거 알고 있었어. 근데 이렇게 넣었구나. 약간 일단 반대 전환이 코바치치 잘해줬고 cutback 잘 내줬고, 이거 굴절이 되면서 실바 바로 앞에 떨어졌고 실바가 그냥 인사이드로 마무리. 이야, 마르티네즈 골키퍼 맞으면서 원쿠션에 들어갔고, 일단 베실바 오랜만에 골 넣네. 자, 래시포드 사이드에서 치고 들어가면서 잘 내줬는데 여기서 PK가 선언이 안 됐고 후뱅 디아스 별일 아니다 얘기했죠. 뭐예요? 갑자기 VAR을 봤어? 야, 이거 PK 맞는 것 같은데? 밟았잖아. 와, 찍었어? 아, 후뱅 디아스가 이런 실수를. 아, 여기서 들어갔구나. 래시포드 잔발 딛고 슛 골. 오케이. 이렇게 1대1 느낌 왔고요. 자, 그렇게 1대1 상황이고, 오, 여기서 귄도안 터치 길었죠. 귄도안이 아니라 마르무시였구나. 마르무시가 확실히 측면에서 안쪽 이 가운데로 들어와야지 훨씬 더 위협적인 것 같아. 공을 갖고 있는 상태든 갖고 있지 않은 상태든. 아, 반대전환 오늘 전환 패스가 좋았네. 오라일리 올려줬고 헤딩을 했는데 누구야? 마르무시에. 이 정도면 거의 헤더가 아니라 그냥 머리에 맞은 슛이라고 볼 수 있죠. 너무 떴어요. 아, 오라일리 크로스 좋았다. 새끼 크로스도 잘하네. 자, 그래서 아스톤빌라 공격. 자, 래시포드한테 왔고, 오이구, 오르테가 선방. 확실히 세이브는 좋아, 오르테가가. 딴 건 몰라도. 자, 이렇게 전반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후반전 Let's get it. 자, 오라일리 지금 가운데로 들어가는 돌파 미쳤고요. 예, 걸려 넘어지면서 파울까지 만들어내는 오라일리. 데브라이너 차는 척하다가 메카티가 올렸는데 그거를 오나나가 하얀 건치를 띄면서 막아냈어요. 덕배가 안 차고 메카티가 찬 거는 진짜 나도 속았다. 덕배가 당연히 찰 줄 알았는데. 반대전 좋았고 누네스 잘 내줬고 데브라이너 잘 올려줬는데 아, 까비. 다시 논스톱 누구야? 오라일리. 확실히 요즘 물 올랐어요, 오라일리. 폼이 완전히 지금 물이 올랐어. 자신감이 진짜 끝까지. 자신감이 완전히 그냥 머리 꼭대기까지 왔어. 틸레망스. Cutback 좋았는데 잘 막았다. 누구야? 그바르디올. 요즘 수비의 핵심. 아, 지금 마르무시 역습에서 마르무시 절었는데 다시 덕배가 뺏었고, 아, 잘 찔러줬다. 이거 끝났다. 와! 와! 메카티 침착했어. 저번에 또 골키퍼 1대1에서 그 에데르송이 어시스트 해준 거 한번 터치 잘해놓고 골키퍼 한번 접고 그리고 다시 왼발각 맞는 다음에 마무리했던 골 있죠. 그것처럼 지금 골도 덕배가 잘 온사이드 잘 쫓고 터치 좋았고 잘 뛰었어. 골키퍼 나온 거 보고 잘 뛰었는데 아, 왼발이었는데 까비. 메카티도 요즘 뭐 좋아. 자, 다시 이번에는 덕배가 올렸고 오, 슛! 오, 뭐야, 누구야? 코바치치 요즘 박스 바깥에서 슈팅이 예사롭지 않아요. 근데 거의 다 넘어지면서 찼었는데 이번엔 넘어지면서 안 차가지고. 이거 골키퍼 제껴줬고, 와우.
래시포드. 야, 래시포드가 잘했네. 잘 찔러줬고 래시포드가 잘 제꼈고. 와, 야, 이거 들어갈 뻔했다. 각이 좀 없긴 했는데 이거 그래도 좀만 집중했으면 들어가는 골이었는데. 래시포드 thank you. 야, 오라일리. 야, 방금 그 저 잔디 깎아버리는 사이드에서 크로스 뭔데 이거. 와, 잔디가 다 깎였겠는데 이거? 와, 이 땅볼 패스 너무 좋았다. 야, 이걸 발을 못 대냐? 근데 메카티야? 촥 깔리게 줬는데, 아, 이거를 발을 못 대는 거 조금 아쉽네요, 메카티. 자, 이제 도쿠가 들어왔고, 아, 이거 잘 찔러줬는데 이거 슛 들어갔는데 옵사이드 같은데? 옵사이드죠. 와, 근데 이거 사이 패스 너무 좋았다. 여기서 누구야? 아, 귄도안 이 사이를 봤어. 이 사이를 봤는데 완전히 명백한 옵사이드였죠. 아, 도쿠 또 도쿠슛 시작됐죠. 한 명 제껴놓고, 자, 바로 올려주면서 와우, 마테우스 누네스. 와, 이렇게 넣었구나. 와, 9320에 진짜 가까워. 거의 들어갔을 때는 9320 같은데? 도쿠가, 와, 이 패스 미쳤다. 와, 이건 거의 도쿠가 다 했네. 누네스가 저 뒤에 손 들었고, 야, 이거 너무 잘 줬다. 야, 이거는 진짜 그냥 도쿠가 그냥 거의 99.90, 거의 90% 골이네. 와, 펩 너무 좋아하고요. 야, 이렇게 끝났구나. 아, 이걸 라이브로 못 보다니, 씨. 아, 씨. 아, 진짜 나란 놈은 왜 못 일어났을까. 야, 야, 꿀잼 경기였네. 꿀잼 경기였어. 에이씨. 네, 이렇게 오늘 승리로 맨시티는 3위로 일단 올라갔어요. 물론 경기 수가 우리가 먼저 한 경기를 치른 거여서 이제 나머지 또 팀들의 결과를 봐야지 또 순위가 어떻게 될지 결정 나겠지만 진짜 오랜만에 3위로 올라갔다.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제가 까면 갑자기 잘해집니다. 대표적인 예로 니코 오라일리, 제가 팔아야 된다, 뭐 깐 건 아닌데,
아, 오라일리 오늘 아직 좀 더 애가 좀 더 커야겠다.
적당한 금액이 들어오면 니코 오라일리 팔아야 된다 라고 했었는데 이제 재계약 준비 중이고요. 그리고 마테우스 누네스,
누네스, 너 반성해. 앞으로 충성해. 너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 더 열심히 뛰어. 다리에 쥐가 날 정도로 뛰어. 너 그래야 이 민심 바꿀 수 있다.
맨유한테 졌었던 그 경기에서 시작해서 계속해서 저는 마테우스 누네스를 까왔습니다. 불안하다, 아, 안 된다, 마테우스 누네스 팔아야 된다, 고민하지 마라, 팔아라, 시티랑 어울리지 않는 선수다, 뭐 그런 말짓거리를 했는데 결국 증명하잖아요. 결국은 선수를 이렇게 자극을 해야지 증명을 해냅니다. 비판을 받아야 선수는 성장해요. 오냐 오냐, 오 잘한다 잘한다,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이러면. 지금까지 코리안 시티보이였습니다.